어, 잠깐만. 쪽지, 쪽, 쪽지. 아, 이거였어? 고통으로 가득 찼나요? 인내가 바닥났나요? 언제 고통이 끝날까요? 뭐지? 할머니? 쪽지 하나 남, 남겨놓으시고 또 어딜 가신 걸까? 자, 쪽지는 읽었고. 쪽지 읽었으니까 분명히 뭔가 변화가 생길 거야. 그지?
Pain. Are you full of it? Patience. Are you out of it? James, when will your suffering end? You wanted her to die, didn't you? Not for her sake, but for your own. You yearned for her death, not because her suffering would cease. It was because yours would cease as well.
어허. 자, 일단 변화가 생, 변화가 있다는 건 좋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주인공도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제 어, 빨리 죽길 바랬나 봐요. 어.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 때문에 어, 자신의 미래를 선택함에 있어서 약간 좀, 어, 경우의 수가 자꾸 줄어드니까. 와, 노트북. 자, 오늘 제 노트북이 망가진 걸 발견했어요. 제가 하, 제가 화장실에 있는 몇 분 동안 할머니를 혼자 두었거든요. 할머니가 제 침실로 가서 사고를 친 것 같아요. 새 노트북을 사려면 제가 모은 돈을 써야 할 것 같아요. 아이고, 할머니가 잠깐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있을 때 노트북을 작살내놨네. 이건 바뀐 거 없고. 자, 또 다른 것도 뭐 있을까? 그러니까 깨진 접시 옆에 쪽지, 노트북 망가진 옆, 노트북 옆에 쪽지.
할머니! 노트북 물어내! 그래도 소-, 손자가 그래도 뭐라고 해야 돼? 되게 착한 거야. 어? 치매가 진짜 주변 사람들 정말 힘들게 해요, 진짜.
Do you feel the resentment pulsating through your veins? Do you feel the last breath of patience exiting your body? Do you feel the rage welling up, overflowing, displacing empathy, sympathy, and love? Do you hear it? It's calling you. A way out. Follow it. Let it guide you.
소리? 야, 이번엔 진짜로 지하실이다. 지하실이야. 이제 챕터 몇 개 남았냐, 이제. 내가 보기에는 아까 봤을 때 두 개 내지 세 개 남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헤매지만 않으면은, 어, 방금 전까지만 헤매지만 않으면은 진행은 빠를 텐데, 이 헤매는 게 문제야. 쪽지가 몇 개냐, 이거? 다섯 개. 다 읽어보자. 이거부터. 지난주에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해서 현재 조사 중이에요. 갓난아기 손자와 노부부가 타고 있다고 보고하더군요. 어, 그들은 주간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는데 운전자가 통제력을 잃었습니다. 자동차가 도로에서 벗어나면서 나무에 충돌했습니다. 운전자였던 그는 퇴직한 프랭크 영. 프랭크 영은 갓난아기 손자인 케빈 영과 함께 사고로 사망하였습니다. 그 차 사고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마가린 영. 할머니죠? 마가린 영은 안정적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말 뜻은 뭐 회복했다, 뭐 이거겠죠 뭐. 사람들 사이에서 음주운전이라는 소문이 돌았지만 그 소문은 사실로 인정해줄 증거가 부족했습니다. 이것들은 지금 아까 초창기에 봤던 그 게임 초반에 나왔던 그, 그 문서들. 자, 그리고 주인공의 부모님이 할머니한테 쓴 편지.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빠가, 아빠가 할머니한테 쓴 거예요.
어머니의 전화를 제때 받지 못해서 죄송해요. 어머니 잘못은 아니지만 케빈과 아버지를 잃은 건 우리에게 큰 피해를 주었어요. 사라와 저는 슬픔과 현실을 받아들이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잘 지내세요. 아들 넬 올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주인공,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주인공 제임스가 태어나기 전에 형이 있었어. 근데 형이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할아버지랑 같이 사망했죠. 거기에서 이제 할머니만 살아남은 거고, 그래서 이제 자식을 잃은 슬픔이 컸던, 그러니까 주인공의 부모님, 아빠 엄마가 할머니랑 이렇게 좀 멀어졌어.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나오겠지. 자, 그 애들은 내 편지나 전화에 절대 답해주지 않았어요. 그 애들의 목소리라도 듣고 싶어서 저는 평생을 기다렸어요. 할머니죠. 어, 근데, 근데 이제 아버지랑 어머니는 할머니를 좀 멀리했지. 아들을 잃어버렸으니까. 자, 이거는 자, 이번 주말에 조용한 교회 지역에서 참혹한 범죄 현장이 발생했습니다. 알 수 없는 암살자가 끔찍하게 넬과 사라를 찔러서 살해했습니다. 주인공의 엄마 아빠죠. 넬과 사라는 둘 사이에 아이를 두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둘 사이의 아이는 제임스, 주인공. 당국은 증거를 찾을 수 없었으며 각 희생자가 세 번 이상 칼에 찔렸다고 보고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피해자의 얼굴이 상당히 훼손되고 난도질되었습니다. 이 끔찍한 범죄는 현재 커뮤니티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죽고 나서 어, 저렇게 살해, 살해당하고 나서 할머니한테 길러지게 됐죠.
While sifting through some old boxes, you found an interesting set of documents that revealed the truth about your past. Your grandparents were involved in an accident that killed your grandfather and your infant brother. It wasn't your grandmother's fault entirely, but your parents couldn't help but put the blame on her. With no family or friends left, living a hopeless and bleak existence, your grandmother decided to murder them. With your parents out of the way, she could raise you all by herself. Her desire was selfish and evil. That was all you needed. A way to justify her death, a way to break the burden of taking care of her. Do you remember what you did? I'll walk you through it once more, just in case you've forgotten.
야, 자, 봐봐잉. 자, 할머니가 쓴 거야. 난 이루 말할 수 없는 걸 했어. 내가 그들을 죽였어. 그러니까 교회에서 부모님을 난도질했던 그 범인이 할머니였어. 할머니가 자기 아들하고 며느리 죽인 거야. 왜? 손자인 제임스를 독차지하기 위해서. 자, 그 둘을 죽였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어. 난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어. 미안하다. 야, 진짜로 할머니가 부모님 죽인 거 맞네. 그리고 이제 주인공이 이제 성인이 되었을 때 할머니가 이제 점점 치매가 심해져가지고 지금 주인공이 좀 인생의 기로에 놓였죠. 장학금 타가지고 할머니를 벗어나서 멀리 갈까? 아니면은 할머니를 모시고 계속 살아야 되나? 이 기로에 있었는데 지금 어... 페룬 집안? 아직 근데 아직 주인공이 뭘 한 건 아니잖아. 할머니가 뭘 했지 주인공이 뭔가를 하진 않았어. 자, 이제 보자. 이제 거의 마무리 돼가는 것 같은데. 자, 분위기 심상치 않지. 주인공이 이제 이 사실을 알았잖아. 자신의 부모님을 죽인 사람이 이제 할머니라는 걸. 과연 주인공이 어떻게 할까? 편지. 칼을 쥐세요. 새로운 라디오를 받으세요. 휴대폰을 받으세요. 침대에 칼을 두세요. 오래된 라디오를 교체하세요. 문 밖에 있는 테이블에 휴대폰을 두세요. 그녀의 방 밖에서 기다리세요. 아하. 결국에는 할머니를 죽일 계획을 짜는구나. 이 쪽지가 이제 누가 쓴 건지 모르겠는데 할머니를 죽여서 복수할 수 있는 그런 계획표를 짜놨네요, 지금. 자, 여기 할머니 방. 결국에는 할머니를 죽이는 거야? 자, 뭐부터 해야 되냐, 이러면. 이거 준비를 해야 하잖아, 또. 칼을 쥐고 라디오를 받고 휴대폰 받고 침대에 칼을 두고 오래된 라디오 교체. 하나씩 하자. 안 열리고. 자, 일단 칼하고 휴대폰부터 입수를 하고.
자, 칼 집고 휴대폰 다 집었지? 일단은 주인공이 가지고 있어야 할 것들 다 집었고, 어, 침대에 칼을 두고 오래된 라디오를 교체. 아하, 내가 직접 죽이는 게 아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직접 죽이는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할머니가 치매니까 할머니 근처에다 칼 두면 알아서 죽겠지. 그거네. 이거네, 봐봐. 아이고. 라디오를 교체하는 이유는 그거지. 라디오로 뭔가 이제 뭐 지시하겠지. 어? 아니면 할머니가 자해를 하게끔 뭔가를 틀, 틀어놓겠지, 이제. 아이고. 그 좋은 머리를 이런 데 쓰네. 자, 칼 뒀지. 문 밖에 있는 테이블에 휴대폰 두세요. 오케이. 여기다 휴대폰 두고.
Hey, you. Yes, I'm talking to you. Are you listening to me? I know that I might seem suspicious, but for now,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Are you in pain? Do you want that pain to go away? I can show you a way out, but you're going to have to do exactly what I say. Don't worry, very soon you won't feel any pain at all. You won't have to suffer any longer. The first thing I want you to do is to grab the knife on your bed. You're doing a great job. It's very sharp, so please be careful with it. The next step is to gently press the knife against your stomach. You're doing a wonderful job. Now, press a little harder. Keep applying more pressure until the knife penetrates the flesh of your stomach. You might feel quite a bit of pain, but that's going to be temporary. You're doing a great job. I want you to pull the knife out. Is there a warm, red fluid gushing out of your stomach? If so, then you applied enough pressure. I know that this might be painful, but pretty soon it's going to be all over. I want you to repeat the process, except now go a little to the right of the original spot. Keep applying pressure until the knife penetrates the flesh. Now that you've done the process twice, for the third time, go to the left of the original spot. Once again, keep applying pressure until the knife penetrates the flesh.
You're doing a great job. Now return to the original spot. I want you to jab the knife into the wound three times. This time, don't slowly apply pressure. I want you to press the knife into your stomach as hard as you can. Whenever you're ready, go ahead. You're doing a wonderful job. Are you in pain? Are you suffering? I know you are, but don't worry, it'll all go away soon. This is the last step. Are you ready? All you have to do is to repeat the process, except this time, press the knife against your neck. Whenever you're ready, just swiftly thrust the knife into your neck. Then very soon, all the pain will go away. That's it. Let it all go. Pass on into the next world, wherever that might be. Goodbye. I can guarantee you will not be missed.
야, 그러니까 목소리의 정체 주인, 목소리의 정체가 손자였어? 맞나?
James, you murdered her. You knew about her delusions. She always talked about the man in the radio, so you decided to become that character. You replaced the old radio and then played an audio file telling her to stab herself repeatedly with a knife. You knew she was delusional and had episodes of schizophrenia. She followed your instructions and eventually bled to death due to her self-inflicted injuries. Since all the evidence pointed to a suicide, you weren't charged with anything. You finally got what you wanted. You were finally free. You might be wondering how exactly you ended up dead. Well, for the first few months you lived your life carefree. You actually enjoyed life to some extent, not being tied down by an ill relative. But eventually, that all came crashing down. It started off with brief, horrific, gruesome nightmares. Visions of her stabbing herself endlessly, blood gushing out of her wounds, flooding your mind with blood-red guilt.
Slowly, these nightmares leaked into your daily life. You'd see her out of the corner of your eye, whether you were driving, walking down the street, or at work. Even though you killed her, she never really left. She lived in your mind and haunted you every day until you eventually couldn't fall asleep. Every time you closed your eyes, even for the briefest of moments, she'd manifest in your subconscious. Eventually you went to the hospital and you were prescribed sleep medicine, but that only suppressed the issue. Slowly your body adjusted to the medicine and you needed to increase the dose for the medicine to be effective. This process kept repeating until you were taking multiple times the recommended amount. You were addicted, until one night you overdosed on sleep medication. Right now, in this moment, your physical body is currently in a hospital bed, hovering between the thin line of life and death. You're still probably wondering why you're here in God's basement. I'll finally tell you who I am and what this place really is. God's basement is a realm for those who have committed great sin but are still redeemable. The individuals that arrive in God's basement relive their own versions of hell, allowing them to reflect on their life and watch their slow descent into evil. Their resentment, hate, bitterness, and jealousy accumulate until those emotions manifest themselves through atrocious acts, yours being murder. You were backed into a corner, watching your life slowly pass you by. All those opportunities you sacrificed. All that potential wasted. You became bitter and resentful. Many could sympathize with you. Many might have even done the same. You were hopeless, and it felt like you were inside a living hell. I am called the Operator. I am an entity that manifests in God's basement. I manifest myself in different ways depending on the person. My job is to guide the person inside God's basement and allow them to relive their life from a different perspective. In your case, I manifested with many characteristics resembling the man in the radio. Hopefully this explanation cleared everything up.
You're still probably wondering what happens now that you have all your memories. I mentioned earlier that God's basement are for those who are still redeemable. Even though you committed an atrocious sin, you were trapped in a hopeless existence. Also, the person you killed wasn't really your grandmother. She was a shell of her former self. Your grandmother died long ago. Part of you wanted to see her suffering cease. Your crime was both cruel and merciful at the same time. You are going to get a second chance at life. Pretty soon you're going to wake up in a hospital bed out of your drug-induced coma. Learn to live with what you did. The feelings of guilt, paranoia, and pain will never completely go away. James, make the most out of life and be grateful for this second chance. One last thing. Good luck.
하... 끝났네요. 뭔가 좀 어...
이거를 그러니까 해피엔딩이라고 볼 수가 없겠네. 어? 그러니까 해피엔딩이 아니야. 그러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 사실을 알게 된 고통과 할머니를 죽음으로 몰아간 자신에 대한 그런 것까지 합해지면은 어, 거의 지옥 속에서 살아가는 거네. 다시. 안녕하세요. 신의, 개, 신의 지하실 개발자입니다. 끝에 도달하, 도달하셨습니다. 전체 게임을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디오 게임, 비디오 게임을 만든 건 거의 처음입니다. 괜찮은 경험이 되셨길 바랍니다. 즐거운 경험이 되셨길 바랍니다. 언젠가 제가 다른 게임을 발매할 때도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에레, 에레부스? 이름이 에레부스예요? 에레버스?